제목은 인간적 시도의 헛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공동체에 큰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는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인간적 방법으로는 회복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방법으로 회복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경적 회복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총독 그다랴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그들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두 아들 요하난과 요나단과 단후멧의 아들 스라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서 그다랴에게 이르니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하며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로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여름과일과 기름을 모아 그릇에 저장하고 너희가 얻은 성읍들에 살라 하니라. 암몬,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해 세웠다 함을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아멘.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은 파괴되고 많은 유다 백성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바벨론은 유다를 지배하기 위해 그다랴를 유다 총독으로 세웁니다. 그다랴는 훌륭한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먼저 그의 할아버지, 그의 할아버지는 요시야 왕이 종교 개혁을 했을 때 요시야를 도와 개혁을 이룬 사반입니다. 그리고 아버지 아히감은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다 어려움을 겪을 때 그를 도와준 사람입니다. 그런 할아버지와 아버지 아래에 자란 그다랴는 혼란에 빠진 유다의 질서를 바로잡고 많은 사람을 소집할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총독 그다랴는 나라의 중심을 예루살렘에서 미스바로 옮겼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이 미스바로 바로 모였습니다. 모압, 암몬, 에돔에 흩어졌던 유다 사람들도 유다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것과 그다랴가 총독으로 세워졌다는 소식을 듣고 모여듭니다. 십이 절 후반절을 보면 포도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정말 그다랴가 총독이 되고 혼돈에 빠진 나라의 질서가 잡히는 듯이 보입니다. 흩어진 사람들이 그다랴의 리더십 아래 모이기 시작하고 풍성한 식량이 준비되기 시작했으니 말입니다. 신앙 공동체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모든 것이 회복되는 듯 보일 때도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하고 난처했던 일들이 풀린, 풀리는 듯 합니다. 그러나 그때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회복이 아닌 세속적 회복의 조짐이라면 경계하는 분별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요하난의 경고와 그다랴의 묵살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들에 있던 모든 군 지휘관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 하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다랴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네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라. 그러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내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아멘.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은 시대의 흐름을 잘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총독 그다랴가 위험에 빠진 것을 눈치챘습니다. 암몬왕 바알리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자객으로 보냈습니다. 요하난은 그다랴에게 가서 위험을 알립니다. 총독이 죽으면 모든 유다 사람이 흩어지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그런데 그다랴는 요하난의 경고를 믿지 않습니다. 직접 이스마엘을 죽이겠다고 제안하는 요하난을 만류합니다. 이스마엘은 유다 왕족의 일원입니다. 그는 반바벨론 주의자입니다. 그의 배후에는 암몬왕 바알리스가 있습니다. 총독이 된 그다랴는 훌륭한 정치 가문 출신이기는 하지만 왕가의 사람은 아닙니다.
바벨론이 총독으로 임명해 하루아침에 유다의 제일 인자가 된 사람입니다. 이스마엘에게 그다랴는 시기와 질투의 대상입니다. 나라가, 나라가 망해 흩어진 것도 원망스러운데 왕가 출신도 아닌 자가 총독이 되어서 바벨론을 섬기자고 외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스마엘은 총독 그다랴를 죽이고 맙니다. 그다랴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모으고 그들의 생존을 책임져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다랴는 안전불감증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정치적인 암투가 있는지 어떤 위험이 있는지 파악하지를 못했습니다. 주변 사람의 경고도 듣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주변을 넓게 보고 주변 사람들 공동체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날드 클레멘츠는 회복의 희망은 돌이킴의 개념과 불가분리적으로 관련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을 잃었을 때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회복될 수 없습니다. 유다의 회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칠십 년의 포로 생활 후에 이루어집니다. 인간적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방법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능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끝은 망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잘 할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의 방법대로 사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 평생토록 하나님 붙들고 말씀 붙들고 교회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어 충만한 삶을 이루어 나가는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